외장하드나 SSD 같은 WD 제품을 쓰다 보면 가끔 고장이 나거나 문제가 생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려면 RMA, 즉 교환 서비스 절차를 잘 알 필요가 있어요. 특히 WD 제품의 공식 서비스 센터인 명정보기술에서 처리하는 방법을 알면 훨씬 간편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오늘은 그 과정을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제품의 보증 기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WD 공식 웹사이트에 가면 제품의 시리얼 넘버를 입력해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건 기본 중에 기본. 보증 기간이 끝난 제품은 RMA 서비스를 받을 수 없으니 미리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명정보기술 웹사이트나 WD 공식 지원 페이지에서 RMA 접수를 해야 해요. 이때 필요한 정보는 제품의 시리얼 번호, 구매 영수증, 본인의 연락처 정도인데요. 어렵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접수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면 명정보기술 고객센터에 문의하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세 번째 단계는 문제의 제품을 포장하는 단계입니다. 제품을 안전하게 배송하기 위해 뽁뽁이로 꼼꼼히 감싸고 튼튼한 박스에 넣어주세요. 제품이 배송 중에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건 기본 매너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명정보기술로 제품을 보내는 과정이에요. RMA 접수를 끝내면 명정보기술에서 반환을 받을 주소를 알려주는데요. 이를 확인하고 지정된 택배사를 이용해 제품을 보내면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발송비는 보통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미리 체크해둬야 해요. 마지막으로는 처리 과정을 기다리는 겁니다. 보통 제품을 받은 뒤 확인 작업이 진행되고 문제의 원인이 맞다면 교체 제품이나 수리 제품을 발송해줘요. 이 과정은 길어도 23주 안에 끝나는 편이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 처리 현황은 명정보기술 웹사이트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안심하세요. 정리하자면 WD 명정보기술에서 RMA를 받으려면 보증 기간을 확인하고 RMA 접수를 하고 안전하게 제품을 포장한 뒤 지정된 주소로 발송한 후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5단계를 기억해두면 걱정 없이 제품 교환이나 수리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번만 해보면 정말 간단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차근차근 따라하세요. WD 제품을 쓰는 동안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이제 당황하지 않고 바로 해결할 수 있겠죠? 그렇죠? 딱 이 정도만 알아두면 WD 명정보기술에서 RMA 받는 게 별로 어렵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절차를 하나하나 꼼꼼히 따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생소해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해보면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특히 요즘은 WD 명정보기술이 워낙 체계적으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서 안내를 잘 따라가기만 하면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으니 큰 걱정은 안 해도 돼요. 다음에 WD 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오늘 이야기한 5가지를 떠올리면서 차분하게 대응해보세요. 이제는 어떤 상황이 와도 문제없이 RMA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큰 걱정 없이 마음 편히 WD 제품 사용하세요.